헌옷도 뚝딱뚝딱 새 옷으로 재탄생. 바지단 줄이기도 순식간에 끝. 지퍼 달기도 일도 아니고 오일 풀림 오버로크도 염려 끝. 각종 뜯어진 옷수선 엄마 손으로 척척. 손재주 없는 분도 미싱 전혀 못했던 분도 패턴 버튼이 있어서 버튼 선택만 하면 자동으로 알아서 다 해주는 유니언 마마 미싱.
치맛단, 바지단 줄일 때마다 번거롭게 수선집 가지 마세요. 손쉽게 엄마 손으로 직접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안 입는 티셔츠도 쿠션 커버로 리폼해보세요. 드르륵 받고 단추만 달아주면 끝! 정말 쉽죠? 안 입는 남방 잘라서 앞치마 만들어보세요. 정말 정말 쉽죠? 아까운 옷, 버려지던 옷을 활용하는 재미. 내가 원하는 원단 저렴하게 구입해서 신나게 만들 수 있는 경제적인 유니언 마마미싱. 우리 집 필수품입니다.
값비싼 돈 주고 사지 마세요. 내 손으로 커튼도 척척, 방석도 척척 만들어내고 베갯잇도 취향껏 예쁘게, 식탁보도 너무 쉽죠? 안 입은 청바지도 가방으로, 셔츠가 앞치마로 재탄생. 모터의 힘이 다르다. 두툼한 원단도 다섯 겹까지 겹친 다음 한 방에 재봉 오케이. 전용 페달로 양손 자유롭게 재봉의 시작과 끝을 탄탄하게 마감할 수 있는 리버스 기능까지. 단추구멍 만들기도 누구나 쉽게. 전문가만? No! 이젠 열 가지 패턴 다이얼만 선택하세요. 지그재그, 오버로크, 좁은 땀, 큰 땀, 더 탄탄한 쌍박음질, 마감 시접 처리도 필요한 것마다 선택해서 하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할 수 있는 유니언 마마 미싱. 박음질 엉성한 미니 미싱? No! 중형 미싱. 전문가 스타일을 초보자도 쓸 수 있도록 재구성해 만든 유니언 마마 미싱. 엄마랑 아이랑 함께 예쁜 치마도 만들어 입고 에코 가방도 만드는 재미. 확장 테이블 끼우면 더 넓고 크게 작업 오케이. 마마미싱 본체 전용 실타래 여섯 개, 단바늘 세 개, 쌍바늘 한 개, 실깨기, 노루발, 풋페달, 어댑터, 확장 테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십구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원 특별 할인가 팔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에 받아서 해보시고 광고처럼 잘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세탁소, 수선집 갈 필요 없이 아이들 교복이나 틀어진 우산 오 분 만에 엄마가 수선해주세요. 너무너무 쉽게 탄탄하게 되고 전문가용과 가정용의 중간급이기 때문에 오토 기능이 다양해서 더욱더 사용이 편리합니다. 사실 커튼이나 베갯잎, 스카프 같은 거 돈 주고 다 사려면 정말 비싸잖아요. 내가 마음에 드는 원단을 끊어와서 드르륵 박기만 하면 진짜 너무 쉽게 완성됩니다. 미싱을 전혀 못한다는 분도 염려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첫째, 초보자도 전문가도 유니언 마마 미싱. 두툼한 원단도 다섯 겹까지 겹친 다음 한 방에 재봉 오케이. 전용 페달로 양손 자유롭게. 엘이디 라이트로 실깨기와 재봉을 밝고 환하게. 열 가지 패턴 다이얼만 선택 오케이. 지그재그, 오버로크, 좁은 땀, 큰 땀, 이중 박음 등 필요에 따라 원하는 대로 선택만 하면 자동 완성. 원터치식 편리한 노루발 교체까지. 널찍한 확장 테이블만 끼우면 더 넓고 편하게.
미싱 전혀 다룰 줄 모르는데 유니언 마더 미싱은 자동 기능이 있어서 정말 쉬워요.
둘째, 경제적인 리폼의 즐거움. 수선집 가지 않고도 내 손으로 망가진 지퍼 수선. 안 입는 셔츠 잘라 단추만 달면 쿠션 커버 완성. 어른 옷에 아이옷 떼고 잘라 박음질만 해주면 와, 금방 사온 새 옷 같죠? 교복 밑단 줄이기, 늘리기 모두 쉽게. 단추구멍도 박아준 후 가위질만 내주면 끝! 필통 만들기도 쉽고 작은 파우치도 만들어보세요. 북커버도 패브릭으로 멋지게. 예쁜 테이블 매트와 티 매트도, 커튼도 내 스타일대로 내가 직접. 매트리스 커버도 순식간에 완성. 초보자도 숙련자도 모두가 사용 오케이. 한 땀 한 땀 엄마 손으로 즐겁게 재미있게. 셋째, 전문 미싱, 마마 미싱 품질 보장. 엉성한 미니 미싱? NO! 중형 미싱, 전문가 스타일을 초보자도 쓸 수 있도록 재구성해 만든 유니언 마마 미싱. 마마 미싱 브랜드 정품 보장, 평생 에이에스까지 확실하게. 잔고장 발생 시 일 년 이내 새 제품 무상 맞교환 혜택까지. 마마 미싱 본체 전용 실타래 여섯 개, 단바늘 세 개, 쌍바늘 한 개, 실깨기, 노루발, 풋페달, 어댑터, 확장 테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십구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원 특별 할인가 팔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에 받아서 해보시고 광고처럼 잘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